써니 크리스탈 율마 십이 센티미터 화분 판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이. 신바람 농자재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 상품 써니 크리스탈 율마 십이 센티미터 화분 판매합니다. 써니 크리스탈은 율마 신품종으로 일반 율마보다 내한성이 좋고 상큼한 향이 있습니다. 봄이 되어 햇빛을 많이 보게 되면 잎이 황금빛으로 변하면서 매우 예뻐집니다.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키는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가격은 주당 이만 원이고 네 주씩 합포장 가능합니다. 배송비는 육천 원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써니 크리스탈 율마 십이 센티미터 화분, 수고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이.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